자, 전지의 아주 기초상 기본적인 전지 요령을 말씀드릴게요. 자, 이것은 어, 나무를 제가 하나 필요없는 가지를 잘라왔습니다. 이게 자, 여기 나무에서 뻗어 나갔다고 생각해 보죠. 뻗어 나갔다고 생각해 보고, 자, 이걸 전지를 하는데 이것은 몇 년 동안 안 한 나무에 속하죠. 그러면 가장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 전지는 먼저 썩은 가지부터 다 제거하고, 아, 썩은 가지나 아, 죽은 이파리부터 제거한다. 그러면 이게 다 죽었죠? 예. 이렇게 제, 이렇게 자, 이것도 썩었습니다. 햇빛 못 보니까 밑에 다 썩었죠? 일단은 다 제거해 보세요. 처음에는 긴가민가 뭘 할 건지 모르는데 이것만 먼저 해주면 돼요. 음. 그러면 조금 더 이제 솎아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위로, 예, 직선으로 뻗어 올라간 가지가 있으면 그거 잘라주면 돼요. 그리고 밑으로 너무 뻗어 내려간 가지가 있으면은 그거 잘라주면 되고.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죠. 그리고 자, 이 가지가 나무의 하단부에 있는가 상단부에 있는가에 따라서 이 가지를 어떻게 하느냐에 아, 달라지게 되죠. 그래서 모든 전지의 기본은 이 조화와 균형이에요. 그래서 그 나무에 어떻게 조화롭고 균형감 있게 내가 나무를 손질을 하고 만지느냐, 거기에 달려 있죠. 그러니까 정답은 없어요. 근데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먼저 나무를 내가 어떤 식으로, 아니면 저걸 제거하고 어떤 식으로 모양을 갖고 가겠다 딱 머릿속에 그리고 불필요한 것부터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하단부에 있으면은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가지 멀리에서 필요 없는 걸 이 정도 범위 내에서 경계를 정해서 잘라내면 되고, 이게 만약에 더 상단에 있다 그러면은 잘라내는 게 더 안쪽으로 끌어와야 되겠죠. 그럼 이제 이게, 이, 이게 만약에 중단쯤 있어서 내가 이 선을 한 이 정도로 잡겠다, 여기서 여기까지 잡겠다. 이 소나무 기본은, 기본적인 것은 자, 이 이파리가 없는데 여기를 잘라버리면 여기 이파리 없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죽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있는데 여기를 잘라버리면 여기 이파리가 없죠. 그럼 이 가지는, 이 가지는 남겨놔도 여기는 죽어요. 그렇지만 자, 여기에 이파리가 있죠. 그럼 여기는 자르면 여기서는 이 가지는 살아있어요. 거기서 나중에 여기서 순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중단쯤 있을 때 내가 어, 중단에 있는데 가지가 너무 멀리 뻗어나갔으면 그 밑에 있는 가지는 볼품이 없겠죠. 그래서 이 정도 안정감 있게 이 정도 정리를 하고 아래 가지는 조금 더 늘려야 되겠다 그러면 자, 이 정도 선에서 정리하면 돼요. 그럼 내가 전지 요령을 몰라요. 모르면 그냥 이 정도 선을 맞춰서 그냥 다 자르면 돼요. 다 잘라. 예, 잘라요. 잘라.
이, 이 정도 선에서 자르면 됩니다. 자, 잘랐죠? 자르면 어떻게 돼요? 자, 지금 남아있는 거, 이 이파리가 달려있는 거 있고 안 달려있는 거 있죠. 이거 아주 초, 그러니까 제일 전혀 모르는 초보자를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이것은 이파리가 없으니까 죽겠죠. 그러면 정리해줘요. 여기. 예. 자, 이건 이파리 있으니까 있는데 이파리가 너무 작아요. 그럼 이건 죽을지 살지는 몰라. 근데 남겨놔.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미 죽었죠. 고사됐죠. 잘라. 여기는 이제 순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대로 놔두면 되고요. 이것, 이것도 쪽 삐쭉 나왔으니까 이걸 살려도 되고 여기 잘라줘도 나중에 다시 여기서 순이 나와요. 음? 자, 이것은 없죠. 죽었죠. 잘라줘요. 자, 여기 순이, 여기 순이 있죠. 이 세 개는 죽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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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순이 나오고 여기 순이 살아있으니까 이 순이 있고, 또 나중에 여기서 맹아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이 가지 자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자, 여기는 위아래 겹쳐 있죠. 겹쳐 있으면 위에 거든 아래 거든 하나를 제거해줘도 돼요. 어차피 햇빛을 못 받고 밑에 있으면은, 이중으로 있으면은 나중에 고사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이것도 없죠? 자르면 되고. 자, 이건 긴 가지지만 남아있는 게 없죠. 그럼 잘라줘도 돼요. 네. 자, 이게 제일 기본이에요. 이대로 놔두면 돼요. 내년에 여기서 나오든 여기서 나오든 점점 차거든요. 더 멀리만, 자, 여기, 여기가 목, 목대입니다. 여기가 가지 줄기예요. 줄기에서 이게 지금 가지로 뻗어나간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이 정도 선에서만 더 이제 순을 채워서 조금 더 모양을 예쁘게 만들겠다. 그러면은 이 상태로 그냥 그대로 놓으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더 줄여간다, 이게 더 위쪽 부분이다. 그러면은 여기를, 여기를 제거해야 되겠죠. 자, 여기를 제거하면 이거 없어지죠. 그렇지만 여기 가지가 있죠. 어, 이 선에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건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는 정리하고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러기 때문에 나무 모양이 잘 나오려면 어렸을 때부터 잘 관리를 해야 이, 이게 관리가 되는데, 햇빛 받으려고 멀리만 뻗어버리면은 볼품이 없어져 버려요. 왜냐, 이 가지가 안쪽에서는 햇빛 못 보면 다 이게 죽고 멀리만 가지가 나 있기 때문에 가지를 축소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여기, 여기 축소시키겠죠? 자, 여기 축소시키죠? 자, 이것은 이걸 하고 이걸 두 개 아쉬우니까 남겨놓고 더 줄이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제일 기본이에요. 그래도 볼만 하잖아요. 죽진 않아요. 이건 강전, 강전정에 속하죠. 강전에 속하죠. 근데 아주 큰 나무를 이렇게 강전을 몽땅 다 해놔 버리면은, 처음부터 해놔 버리면은 자칫 잘못하면 나무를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강전하는 건 아니고 조금 조금 남겨놓고 점점 더 줄여가는 형태로 하시면 되고, 일단은 제일 기초적인 기본은 전지는 이렇다고 보시면 돼요. 제일 기초적인 전지. 이게 소나무의 가장 기본적인 전지상이고, 이제 계속 업데이트되고 과거 올렸던 동영상을 하나하나 보시면은 금방 감이 오실 거예요. 음, 이런 원리만 알면은 전지하는 것, 자기 집에 있는 것 관리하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올려놨던 거라든지 아니면 앞으로도 업데이트 되는 것 잘 참고를 하셔서 에, 더 완벽히 익히면은 실력은 어느 이게 속도의 차이지 전문적으로 저기 작업하시는 분들 모양 가꾸는 거하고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이런 것만 잘 익혀 놓으면. 대신 이제 오래 하신 분들은 딱 보면은 어떤 걸 제거하고 어떤 걸 살리고 그 눈이 빨리빨리 탁 돌아가고 생각에 의해서 전지가 빨리빨리 이루어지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게 익숙하지 않은 분은 이제 천천히 꼼꼼히 하는 거죠. 근데 자기 집에 있는 건 뭐 빨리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가신다고 하면 됩니다. 자, 전지의 가장 기본적인 걸 말씀드렸습니다.